우리의 노력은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단 1%도 보태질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다 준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미안하냐? 정 그렇게 미안하면 딱 10초만 네가 내 뜻에 맞게 살아다오. 그건 보태줄게. 그리고 우리에게 딱 10초만 주신다고 해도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 10초도 못 견딜 인간들이라고요. 거기다가 뭘 더한다는 거예요? 아니, 예수가 이 땅에 와서 한번 죽었어요. 그건 그냥 죽어본 거예요. 죽어보고 그것을 믿으면 구원하고 안 믿으면 구원 안 하고. 그러면 우리가 다 안 믿었다면 예수님 그냥 헛 죽은 거예요. 헛. 그래서 둘이 하나님하고 싸우는 거예요. 거봐요. 내가 안 죽는다고 그랬잖아요. 쟤네들 하나도 안 믿는데 왜 죽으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코미디예요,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불확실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의 목을 졸랐겠냐 말이에요. 거기다가 우리가 뭘 보탠단 말이에요? 알메니안주의의 그 맹점이 바로 그거라고요. 그런데 우리의 인간의 죄성은 자존심이에요. 자존심 싸움. 나는 뭔가 보태고 싶다는 거예요. 인과율에 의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왜 원인이 없는데 결과가 있냔 말이에요. 아니, 나는 거기다 더 보태야 되겠다는 거죠. 그 생각이 요만큼이라도 있으시다면 여러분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분이에요. 그게 그 은혜가 명확히 가슴속에 지금 각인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다른 종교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들에 귀를 기울일 수 있냐 말이에요. 어느 종교에서 그런 은혜를 이야기합니까? 어느 종교에서 그런 창조주 하나님이 내려와서 자기 아들을 죽이냐고요. 우리 기독교는 그거 믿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도망가는데 끝까지 쫓아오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끝까지 쫓아가신다니까요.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이 시작해서 하나님이 마치시겠다는 거예요. 남편이 되어가지고 손잡고 끌고 나왔는데도 배반하더라는 거예요, 얘네들은. 이제는 그래, 이거 다 때려 죽이고 다시 새로 만들어. 그래도 될 텐데 이제는 내가 뚫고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그게 은혜라니까요. 우리가 뭐 어떤 수준에 올라 있는 사람이라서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뭔가 내가 하나님께 요구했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계속 도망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쫓아오면서 뚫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젠 너와 내가 한 몸이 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 마음에 그냥 팍 새겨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서 안 나가시는 거예요, 이제. 그걸 구원이라고 하고 그걸 은혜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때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는 모두 죽어있던 자라니까요. 시체가 어떻게 이야기를 들어요? 일어나봐, 노력해봐. 그럼 내가 어느 정도 수준 되면 너 구해줄게. 시체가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전도 폭발 훈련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는 지금 죽을 병에 걸렸으니 그 병에 맞는 약을 내가 갖고 있다. 입만 벌려라. 내가 넣어주마. 우리가 그 입을 벌릴 수 있냐고요. 시체라면서요. 죽어 있었다면서요. 죽어 있는 것 같았던도 아니고 죽었던 이란 말이에요. 죽었던.
너는 지금 급류에 휩쓸려 내려가고 있는데 내가 튜브를 던져야 너는 그 튜브를 잡으면 살 수 있다. 그러니까 던질 테니까 잡아라. 우리 전도폭발 훈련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잡으면 살 수 있다 그러잖아요. 시체가 어떻게 잡아요, 그거를. 가서 누군가 가서 건져내 줘야 돼요. 그리고 무사히 이 무태 이를 때까지 끝까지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건져내주기만 해도 안 돼요. 끝까지 붙들고 뭇까지 가신다고요. 그게 우리의 구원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등에 업고요. 이제 빠져 죽어요. 건져냈어요. 등에 업고 그 무태 이를 때까지 헤엄쳐 가시는 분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건져놓고 그냥 가시는 게 아니라. 그게 은혜란 말이죠.